아, 아침에 비 와가지고 난리네 그냥.
지금 저녁 거의 10시 비행기인데 지금 집에서 7시에 나왔어요.
응. 아, 너무 피곤하다.
<laughs> 이제 버스 6시간 타고 그리고 이제 비행기 기다려야 되지.
그치.
공항에서.
간 김에 나 코 이거 러닝 뛰다 잃어버렸나 봐.
아,
허전해.
알지도 못했네.
어. 코치 이거 사고 카메라 센서에 곰팡이 폈더라고. 집이 너무 습하니까.
옷에 곰팡이 다 폈어 지금 옷장에 넣어놓은 거.
큰일이네 이거. 집이 왜 이렇게 습하냐.
2 weeks? Yeah, 2 weeks, and then come back. Yeah.
예.
Good morning. Hello. What was the last name?
Hello.
Yeah, Choi.
란.
Lung.
란 R-A-N.
Oh,
When?
Yeah.
yeah, good, good.
Yeah.
Yep.
15 and 16.
Yep.
Thank you.
Thank you.
아, 쟤네 아예 돌아가나?
여기 있다. 6시간 가야 돼 이제. 아, 춥다. 추워. 버스 왜 이렇게 추워?
Okay, well, good morning and welcome aboard your train WRC.
뭐 먹고 오래잖아. <laughs> 아유, 뭐 마을 같은 데 내려주지. 이런 주유소에 그냥 편의점 딸린 거 에다가 내려주냐.
이거 하나밖에 없어.
어, 라떼 오트 사이즈 큰 거?
응. 나눠 먹자. 여기 밑에 있네. 핫도그 맛있겠는데? 소세지 맛있게 생겼네.
아, 먹어 그럼.
이거 먹을까?
응. 뚜껑 열어본다. <laughs>
개거품이네.
그러니까 왜 분명히 들었다고 <laughs> 개거품 내는 거를. <laughs> 아, 맛없다.
<laughs> 냉정하네 그냥.
아, 소리 듣고 아, 사 먹어야 되나 싶었는데
뭘 바라냐 주유소에서. 어?
그래, 따뜻하면 됐지.
그래.
근데 진짜 맛없어. 먹어봐.
See you soon. 같이 안 가? 플랫폼 8. 8이 어디야?
나 10,000원 남았네.
No, it's just $2. So what are you planning to order? Driving or train? Train.
처음에 전철 타는 것도 어려웠는데.
<laughs> 그러게. 이제 그냥 탄다잉?
어. 야, 어디로 가야 돼? <laughs> 뭐 찍어 마라 이랬는데.
어?
중국인 그만한 거 아니야? 마음이 편안해지네.
<laughs> 왜?
가게가 많잖아, 그냥. 버스 하면 찍 찍고 나오고 먹을 거가 눈앞에.
마음이 편해질 정도? 피어싱이 더 가까우니까 피어싱 먼저 갔다가 애플 갔다가 테드스 카메라. 이 백화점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니네, 더 가야 되네. 아, 준비 중이네. 아, 27일 날. 아니, 딴 데 있어. 아니, 딴 데 있어. 원래 찾아놓은 데가 있어. 귀걸이, 귀걸이. 아, 귀걸이가 아니라 코걸이. 코걸이 사러 가야 돼, 코걸이. 여기다, 여기다. 여기 있네.
59시 하네.
맞아. 내가 봐뒀거든. 홈페이지 있어가지고. 저 꽈배기 아니면은 요 앞에 동그란 링 있는 거, 요거. 저 날개 모양 옆에. 무난한 거 없나? 아니, 안 낀 지 좀 돼가지고 너무 굴빵한 거야. 내가 디자인 봐둔 게.
<laughs>
맞아. 아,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얇은 걸로 하나 꼈네. 디자인 없는 걸로. 보이냐?
그니까. 어, 또 카메라에는 또 나쁘지 않네. 근데 너무 원래 끼던 거에 비해 너무 얇아.
초라해?
어, 약간 그냥 뭐 실타래 걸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신감을 좀 잃는데, 이러면.
멀리서 보면 안 보인다, 야, 잘.
아, 이모가 이거 밤에 너 왜 콧물 흘리냐 이랬잖아. <laughs> 처음에 요만한 거 뚫었다가 감기 걸렸어 이래가지고. 아, 가자 이제 애플을 하고.
라면 먹으려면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
아, 버스가 30분 늦었잖아.
그래. 어쩔 수 없고. 빨리 가세요.
가자 가자. 바쁘다 야. 그러면은 하카타 겐스케 앞에서 만나? 사고. 어. 응? Hello.
Oh, hello. I'm looking for the sensor cleaning kit. Sensor cleaning kit.
No, we don't have a sensor cleaning kit. We just have a blower.
Cleaning kit가 없네. 퍼스 오면 여기 맨날 먹어.
맛있어.
어, 좋아 여기.
이거 56불 나왔고 이거 시그니처 플러스 2개로 시키고 면 추가 2개.
응. 공깃밥까지.
밥 추가가 더 비싸.
아, 그래?
면은 2.5, 밥은 4달러.
강도
아, 배고파. 난 맨날 오면
이것만 먹잖아.
토리. 아, 이 맛이다.
<laughs>
아, 지금 아침 계속 굶고 왔잖아.
응, 배고파. 배고프긴 해.
그래서 그런지 너무 맛있다.
아, 잘 먹었다.
아, 만족스러워.
아, 든든하네.
왜 이렇게 화려해? 비 오네? 이거 공항 가는 거 이거 타면 돼.
응. 공항 익숙하죠, 이제?
예, 이제 너무나 <laughs> 공항 노숙을 너무 자주 해가지고. <laughs>
아, 편하더라, 이제. 한 이틀 차부터는 좀 편해.
오늘은 퍼스 공항 노숙 아니고 발리 공항 노숙 하면 됩니다.
<laughs>
<laughs> 공항 노숙 전문.
아, 좋아.
<laughs>
할만해.
나쁘지 않아.
응. 시설도 잘 돼 있고.
그래서 저 해변에 돗자리나 필까 하고 돗자리도 가져왔거든요.
아, 이거 코 너무 얇지 않아?
안 보여 지금.
큰일이네. 아, 이게 콧구멍이랑 막 이것저것 넣어볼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그 사장님이 해주는 걸로 했는데 사장님이 눕혀놓고 넣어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처음에 못 넣었잖아. 아무튼 이제 2시간 뒤에 출발하고 기다리기만 하면 되네.
대기 중. 시간 대충 뻑이다 가자고 이제 빨리. <laughs> 피곤하다. 하루 왜 이렇게 기냐?
발리에서 갈 때 준비해야 되는 게 비자, 헬스 폼, 세관 신고, 그리고 관광세도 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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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비자가 한 5만 원에 관광세 15,000원 정도 하거든? 근데 지금 이틀 전부터 이게 할 수 있어.
음,
그래가지고 지금 해놓은 게 세관 신고랑 그 관광세는 냈는데 제 헬스 폼 해야 되고 가기 전에.
음, 음,
그래서 지금 앉아서 헬스 폼 하고 그리고 내려서 도착 비자로 비자 돈 주면은 그 뭐 쉽대.
음. 어. 어.
그래서 전자비자는 좀 복잡하다 해가지고.
돈 먹는 다음에 또 오류나면.
몰라, 좀 오류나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건가 봐.
<laughs>
그래서 지금 헬스폰 하고 가자고.
그래.
아, 심사 다 하고 나왔습니다.
간단하네. 이게 다 해놔가지고.
인터넷에서 다 해놔가지고. 도착 비자 너무 편하다. 돈만 내면 돼.
<laughs> 그냥 가래.
여기 바로 앞에 있네.
어.
이거 트래블월렛 무료 ATM기.
응.
수수료 면제.
좋다.
여기에다가 3만 원만 뽑아보자, 일단.
아, 그래.
시험 삼아.
얼마 나오나?
카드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거 하면 이제 English. 한 다음에 비밀번호 눌러줍니다. 금액 골라주고, 그리고 여기 세 개 중에 checking account 하면 끝.
간단하다.
응. 아, 이제 어렵지 않아. 다 비슷해. 이렇게 돈 뱉으면은 돈 확인해주고, 세 장 맞죠?
응.
응, 돈 뽑자.
그래.
지금 원래 12시 반 도착인데 1시간 반 지연돼가지고 2시 도착했잖아.
응.
그래서 공항에서 이제 뭐 좀 사 먹을라 했더니 문이 열었길래 갔다? 근데 주방 마감한다 그래가지고 24시 한다고 돼 있던데.
못 먹었어.
그래서 물이랑 이거 코코넛 워터 샀습니다.
아, 맛있다. 맛 괜찮은데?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로밍 했고요. 로밍 도깨비. 이심이라 되게 편하더라고요.
간단해.
매번 여행 때마다 쓰는데 너무 편해. 이제 원터치라 그것만 누르면 돼. 하여튼 그래가지고 한 이제 3, 4시간 기다렸다가 우붓으로 이동할 겁니다. 예, 돌아다니니까 자꾸 그랩 아저씨가 붙어가지고. 근데 그 아저씨 따라가면 막 8만 원씩 낸대. 한 4만 원이면 된대.
못 낸다 해야지.
어떻게 못 낸다 아니야.
들이 누워야지.
한 지금 2명 붙었잖아.
응.
아까 돌아다니니까. 너무 피곤하다. 그냥 숙소를 잡을 걸 그랬나 봐.
그러게.
3만 원밖에 안 하는데. 네, 늙었더니,
관절이 아파지. 다리도 띵띵 붓고.
그냥 3만 원 줄 걸 그랬어. 그래요. 기다렸다가 이제 가자.
가보자. 아, 푹 잤다 그래도 나는.
나 안 잤어. <laughs> 아, 여기로 가면 되네.
그랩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랩은 어플로 부르려고요.
뭐, 이거 나오니까 바로 있네.
아저씨 오고 계신데. 아니, 오는 길에 기사님 호객하시길래 여기 오면 엄청 호객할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하네.
없어.
<laughs> 직원분이 안내해 주려는데 호객인 줄 알고 <laughs> 거절했다가.
아, 여기 앉아있으래. 잘 돼 있다.
좋은데?
응.
깔끔하게 잘 돼 있는데?
Hello.
Dalam 100 meter, belok sedikit ke kanan ke
어, 차에서 조느라 죽는 줄 알았네.
잘 자대?
막 자다 깨다가 자다 깨다가.
2배 걸렸어.
아, 근데 베트남보다 이게 교통체증이 너무 심하고, 아, 일단 도로가 너무 작아.
응.
좁아. 그러니까 거기는 도로가 넓은데 차가 많은 느낌이면 여기는 도로가 거의
어. 좁아. 그럼 강남 뒤에 골목이야, 거의.
일방통행 수준.
어. 일방으로 가더라고.
근데 심지어 도로가 좁은데 또 주차를 해놨어요. 갓길에.
어. 레게노다.
뭐 걸어 다니기도 힘들 것 같아. 걸어 다니는 도로도 잘 안 돼 있어서. 예상 시간보다 한 15분밖에 지연 안 되긴 했는데. 어. <laughs>
막 눈치껏 가야 되네.
제가 이제 고심 끝에 온 고른 음식점입니다.
어. <laughs> 어제 안 자고.
일단 나시 짬뿌로 이거 치킨 하나 시키고 나시고랭 아얌으로.
이 화폐단이 왜 이렇게 커, 여기?
그러니까 이게 콩 하나 빼면 돼. 그리고 사테 하나 먹자, 사테.
그래. 맛있겠다.
사테. 닭고기인데
응.
명절에 먹는 음식 맛이 난다?
<laughs> 뭐, 칭찬이야? 나시고랭?
응.
그냥 나시고랭 같은데? 색깔이.
응.
맛있다. 잘 볶았네. 아니, 찾아보는데 다 막 좀 간이 세가지고 막 짜다. 그러니까 어느 가게든 여기만 한 게 아니라. 근데 몰라, 내가 짜게 먹어서 그런가?
넌 짜잖아.
근데 이 밥은 좀 싱거운 정도?
괜찮아?
순해서 좋은데? 이렇게 닭고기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
나시 짬뿌로 먹어보겠습니다. 소꿉놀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붙여놨네. 식감 좋다. 탱글탱글한.
옆에 공사해. <laughs>
연병.
먹어봐, 매운지.
좀 맵네.
약간 한국 가정식 반찬 먹듯이 먹는 거요.
맛있어.
코코넛 아이스크림.
아, 나 배부른데? 밥을 3개나 먹어가지고.
코코넛.
먹어야 돼?
어, 먹어야 돼. 필수 코스야.
하나만 사? 오케이.
42,000 루피. 루피야.
재활용할까? 먹어도 되나?
재활용 어떻게 하냐, 그거. 애들 박박 긁어 먹을 텐데.
맛있긴 하네. 이빨 시려.
그래, 맛있대. 근데 아침이라 그런가 좀 한산하다. 올 때만 그냥 뭐 여기 현지인들 바글바글하고. 그치?
현지인도 출근해야지. 맛있다. 배불러. 아.
마켓 앞에가 왕궁이네. 한번 가보자.
그 왕궁 갔다가 마켓 가면 돼.
어어.
그래.
근데 마켓이 너무 일러가지고 지금 안 열어가지고 사원까지 갔다가 가야 될 수도 있어.
응. 아, 그래, 그래. 좋아.
지금 10시 20분이야.
이렇게 하루가 길지?
<laughs>
아, 공짜면 좋지. 버섯이다, 버섯. 비가 또 오네.
비 오면 여기 숨어 있다가.
올라가도 되나? 상판이 너무 깨끗한데?
아, 그런가?
느낌이 너무 좋아. <clears throat> 이런 거 이제 가이드랑 같이 들으면 재밌지.
또 들어가는 데가 또 있네.
위험하네.
자세가 왜 이럴까? 이거 끝이야?
끝이네. 끝이요.
근데 관광지 치고 막 사람들 복잡복잡은 안 한다.
좋아. 한적하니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았다.
이제 사원 가자, 사원. 안에 들어가도 되고 입장료 내고 스타벅스 가서 봐도 된대.
스타벅스 가자.
<laughs>
스타벅스가 또 바로 옆에 있네.
저 아트마켓 바로 옆이야.
응, 좋네.
아, 동선은 아주 좋네. 다 붙어있고.
베스트하다, 베스트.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사원 들어가는 바로 옆에 있네. 저 치마, 보라색 치마 하나씩 주네.
어. 명당에 앉았어.
지금 체험하는 거 구경 중.
이 자리 지금 하나야.
그러게 안에서 볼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 나가야 되는데 나가면 너무 습해. 그리고 너무 쾌적해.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기서 다 보이잖아. 얼마나 시원하고 좋아.
역시 동양문화권을 와야 돼. 다채롭잖아. 재미가 없다. 좀 재미가 없다.
또 베트남이랑 또 느낌이 달라.
비슷한 듯 하면서도 달라. 나가서도 볼 수가 있어요.
오. 입장료 내는 것보다 더 좋잖아.
나쁘지 않아. 사원은 저 안쪽까지 있는 거지.
어. 아니, 저기 다야. 몰라. 안 가봐서. 아, 나 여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 근데 냄새 난다, 살짝.
물비린내 같은 약간
아니, 시큼한 냄새 나는데?
쩐내가 좀.
음스 냄새 나.
음스는 저 뒤에서 나더라. 저 보일러실 뒤.
그게 지금 여기까지다.
아유, 몫이 좋다.
어.
숙소 나쁘지 않네.
Hello.
오. 왜 수영장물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관리가 아예 안 된 느낌은 아닌데.
거기서도 했잖아. 멜버른.
아,
썩은 물. 그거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물 막 먹고 그랬는데.
끈적거리잖아, 물이. 응. 손 씻는 것도 있네. 요 계단 통해서 올라가면 1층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
Yes, can I help you?
아, yeah.
예. We booking today. Yep.
Yeah.
Oh, <laughs> sorry, I go outside. My friend not here.
아.
아.
Ini. <laughs> Sorry.
<laughs> That's okay.
Okay, what's your name for reservation?
아, sorry?
What is your name for reservation?
아, Ran.
랑.
Yeah, R-A-N.
R-A-N.
Ran Choi. Yeah.
Yeah.
Wait moment, I will check your room.
Yep.
Nih, bawa kanan dengan thank you. Kamu check in, kira-kira.
Thank you.
And the picture your passport.
아, 예.
생각보다 깔끔해.
아, 근데 습하다.
아, 그 나라 자체가 습한 것 같아.
지금 솔직히 건기인데 <laughs> 땀을 지금 한 바가지 흘리고 와서 찝찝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 습해.
힘들다, 힘들어.
어. 또 깔끔한 편이야.
넓어. 음.
수영하고 좀 쉬다가 또 나가자.
그래, 그래. 오케이. 아, 개꿀잠 잤네.
어, 그냥 눈 감았다 떴어. 한 3시간 흘려있대.
<laughs>
라이브 카페 왔습니다.
아, 가볍게 저녁 먹으면서 한잔하고 마무리하자고.
그래. 은근 가까운 것 같으면서 거리가 꽤 돼.
아, 오토바이 너무 많아서 힘들다. 8시까지 두 잔에 한 2만 원 하네.
요거 먹자, 요거.
좋아.
깔라마리 오징어 튀김.
깔라마리.
칵테일 아까 얘기한 게, 이거 두 잔.
Dance with Passion. 응.
고춧가루 묻혀줬다?
좋은데?
맛있는데?
그냥 오징어 튀김 같은데?
어, 아, 나는 이런 게 좋아.
맛있겠다.
가격이 싼데 양도 조금이면 여러 가지를 시킬 수 있잖아. 갓 튀겼어? 뜨거워?
근데
피자는 따뜻해서 맛있는데 피자는 그냥 그래.